오늘은 라임이 중성화 수술하는 날. 삼형제가 모였네요. 까망이도 위에 있었네요. 중성화 수술하려면 여섯 시간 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서둘러 라임이에게 밥을 먹였습니다. 갑자기 뛰쳐나가는 라임이. 라임이가 서서 용변을 보네요.
왜 라임이 서서 싼 거야?
아침이 되자 수다스러운 라임.
왜 배고파?
까망이한테 한 소리 듣네요. 사이좋은 형제 초롱이와 라임. 큰형님 등장. 여섯 시간째 금식에도 기운 넘치는 라임.
중성화 수술하러 가자. 잘할 수 있지? 컨디션 좋고. 응, 아이고 잘 들어가네.
수컷이고요. 나이가 칠 개월 됐어요.
십일월 팔일에 제가 구조를 했거든요. 그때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.
예, 금식은 하셨고요.
네.
수전 혈액 검사는 간단하게 진행이 되거든요.
네.
예.
백혈구, 적혈구 그런 거 카운트하면서요.
네네.
이제 빈혈하고 어떤 탈수, 예, 또 염증, 예, 그런 걸 보는 거죠.
네. 네. 네네. 네.
이게 케미스트리라고 그래서 혈액화학 검사라고 그래서 몸에 이제 간이나 신장 어떤 장기 이상을 보는 거고요.
네. 아. 네.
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리시면요, 혈액 검사 결과 나오거든요.
네.
혈액 검사 결과 보면은 염증 없고 빈혈이나 탈수, 예, 이런 거 없고요.
네.
지금 간, 신장은 괜, 괜찮거든요.
네. 네.
예, 그렇게 해서 이제 수술을 진행하고, 그래서 그렇죠.
네. 건강하다는 거죠?
지금 이제, 예, 건강한 편인 거죠.
예.
십사 일 지속된 항생제, 아프지 않게 하루 가는 진통제가 있어요. 어, 주사 마취했을 때, 어, 간혹 이제 심장에 문제가 생기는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걸 최소한도로 예방할 수 있는 게 이제 호흡 마취라고 해요.
네. 네. 네, 그거 다 할게요.
다 하시는 거래요.
예.
예. 이제 몸무게 잴 거예요.
아, 네.
예. 사 점 일 킬로그램 들어가죠.
애기 수술은 잘 끝났고요. 집에 가셔서 네 시간 정도 다시 금식 시키셔야 되고요.
네. 아, 네.
넥칼라 지금 쓰고 있어요.
네.
일주일 동안 씌워주시고요.
예, 예.
요거는 소독약이에요. 그냥 화장솜에 묻혀서 이렇게 톡톡 찍어주시면 되고 수술 부위 매일 한 번씩 해주시면 되세요.
네. 아, 네, 네. 네. 네, 예, 알겠습니다. 천천히, 천천히. 음, 아직 어지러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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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럽다요. 아가, 아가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어지러워.
마취가 덜 깨서 어지러운 라임이.
여기 있어, 아직.
그 시각 동생이 걱정되는 형들. 특히 초롱이는 계속 자리를 지키네요. 두 시간 후 밖에 나온 라임이. 괜찮아 보이네요. 안방에 다시 가보니 라임이가 곤히 자고 있네요.
네 시간 후 물과 사료를 줬습니다. 다음날 아침.
잘 잤어?
라임아, 지금처럼 건강하게 지내주렴.